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팔월 구독자 이벤트 소식하고 광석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팔월 구독자 이벤트라고 하면은 당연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골드패스 있잖아요. 매달 제가 열 장씩 준비하는데 어, 저번 달에 칠월 달에 이월이 되면서 열한 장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점에 뭐 슈퍼셀 스토어에서 나와 있겠지만 클래시 아라마 프린스 이거를 제가 네 분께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린스 말고 요 워든 뛰어넘고 여기 아처퀸 클래시 아라마 퀸도 제가 네 분에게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골드패스 열한 명에다가 클래시 아라마 프린스랑 퀸까지 하면은 열여덟 분에게, 아니지 열아홉 분에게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게 뭐냐면은 지금 제 채널에 보시면은 쇼츠 영상에 다크 엘릭서가 요거라고 왼쪽에 있죠. 이만 구천 조회수가 나와 있는데 이게 십만 조회수가 나오면은 클래시 아라마 스킨 세트 있잖아요. 그거를 네 분에게 드릴 수 있는데 사실 역시 한국에서는 조회수가 십만이 나오기 힘듭니다. 아무리 쇼츠라고 하지만 지금 삼만도 상당히 많이 나온 거거든요. 이게 지금 영상이 올라간 후에는 이십 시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십 시간 안에 십만 조회수가 된다고 하면은 뭐 스킨 세트까지 제가 네 분께 드릴 예정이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골드패스 열한 장하고 클래시 아라마 프린스 네 분하고 그 다음에 클래시 아라마 퀸 네 분, 요렇게 열아홉 분에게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 채널 구독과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셔야지 이벤트뿐만 아니고 이제 클오클 정보 같은 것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이벤트를 할 수 있는 거는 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주시는 만큼 제가 또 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인게임 상점에서는 뭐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C를 눌러가지고 FADA 이걸 입력하고 이제 구매해 주시면은 앞으로도 이 이벤트를 계속 지속할 수 있습니다. 인게임뿐만 아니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요 슈퍼셀 스토어에서도 이게 일주일마다 초기화되기 때문에 제가 앵무새처럼 계속 말하는 거거든요. 슈퍼셀 스토어에서는 오른쪽 상단에 크리에이트 코드 추가를 눌러가지고 어, FADA 빠다를 크리에이트 코드 확인 누르고 구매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제가 이번 주 주말쯤에 해놓을 테니까 꼭 확인하셔가지고 이벤트 상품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림 설정 진짜 필수입니다. 필수. 그리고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광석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소식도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다들 아시죠? 어, 이제 팔월 달에도 합니다. 팔월 달에 아직 이제 참가팀이 확정이 되지 않았지만 한국팀이 또 올라왔으면 좋겠고요. 이백 포인트를 모으면 오백 개 어, 빛나는 광석, 삼백 포인트면 스물다섯 개 은은한 광석, 사백 포인트는 다섯 개 반짝이는 광석이고요. 뭐 자원은 딱히 필요 없고 뒤에 넘어가서 팔백 포인트를 획득하면 천 개 빛나는 광석, 오십 개의 은은한 광석은 구백 포인트, 마지막 열 개의 반짝이는 광석을 이제 천 포인트를 모으면은 획득하실 수 있는데, 이게 팔월 삼십일 토요일에서 일요일 넘어가는 새벽 한 시입니다. 그때 첫 번째 경기가 진행되고요. 그 다음에 팔월 삼십일일에서 구월 일일 넘어가는 새벽 한 시에 두 번째 경기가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일 일차에 일요일 되는 날은 사실 뭐 밤새도 상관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오셔가지고 이 포인트들을 꽉꽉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승부 예측도 승부 예측이지만 제가 중간중간에 나오는 퀴즈라든가 정답 다 알려드리거든요. 그거를 맞춰주셔야지 어, 빠르게 하루 만에 이 포인트를 다 채워서 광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어, 많이 많이 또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시간 방송에. 자, 이렇게 이벤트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둥 둥 둥 둥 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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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